둘이 언제부터 알던 사이냐고요? 우리 20살 때.
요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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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이다.
자, 여기 숨으면 전혀 모르겠죠? 진짜 이거 알면
아! 대놓고 찍힌 갑이 없잖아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찾으면 핵, 진짜 this is hack.
우리 지는 거 다 핵 때문에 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 모르셨죠? 감시자 전부 있냐고요?
나 심장 뛰는 것 같은데, 나 심장 뛰는 것 같은데 어디서 오는 거지?
없어요.
여기 있구나.
네네.
자, 꺾어? 너무 안 돼?
좋아요, 좋아요.
내려주고? 에.
뿌뿌뿌뿌. 7899님, 엉하, 트위치에서 어서오세요.
진짜 진짜 진짜.
토원님 같은 오빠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자, 여기 있으면 여기를 내리면 한참 또 돌아와야 되죠? 자, 한 바퀴 더 돌아와 이 자식아.
저 인성존까지 오실 건가요, 혹시?
아니요, 그까지 갈 필요도 없겠는데요?
아, 역시 돌핑구님입니다.
바로 손절하는 모습, 카메라 보고 윙크. 거기 들어갔어, 가상세계로. 돌리고 계실래요? <laughs> 저거 샤먼 구하게?
정탐자가, 아, 탐사원이 구해도 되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요셉 존재감 어떻게 하실?
플래시 뭐야, 깜짝이야. 야, 이 친구 부엉이를 쓰게 만들어.
오, 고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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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슈.
야, 존재감 쌓아야지.
존재감을 쌓는다고요?
아, 부엉이 쓴 거 아까워. 탐사원님 맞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못 살리는데 저거? 내가 가야 되겠는데? 자, 몇 퍼예요? 워터님?
자, 아직 암입니다.
내가 가야 되잖아. 아니, 바꾸죠, 위치를. 살렸네? 못 살렸네?
아니, 못 살렸어요? 뭐지? 망하자는 겐가? 돌핑구님 쪽으로 가는데요?
네. 까꿍!
돌핑구님 그거 있지 않아요? 최후의 발악?
예, 있을걸요? 있죠, 당연히.
아, 좋아요, 좋아요.
분노를 쌓고 다시 해독.
내가 가야겠구나, 그러면은 탐사원 구하러.
자, 해독을. 요셉이 나한테 온다. 나 거리를 벌리고,
아, 아니네? 딴 애가 구하겠다.
샤먼이 구하고, 다시 돌아가고, 나는 다시 여기서 돌리고.
샤먼이 구했다. 먼저 갈게요. 찍었어요, 저.
아, 아드각이에요? 아드 맞췄어?
네네, 맞췄어요, 맞췄어요.
오케이. 그럼 나는 따라가서 부엉이만 쌓고 돌아갑니다.
큰 집, 그 튀어나온 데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어디 갔대? 나한테 온다. 자네, 자네. 나랑 한판 승부를 벌이자고. 자, 여기로 왔죠? 돌아가고. 자, 때린 척, 영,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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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과연 부엉이? 오케이. 부엉이 잘 쌓았어.
과부, 과부?
에?
이?
자, 여기 그러면 아껴뒀던 판자를 이제 써요.
있어, 있어.
하지만 한 바퀴 더 돌아는 구라야.
오, 아찔했죠, 아찔.
자, 분노 쌓고.
아찔, 아찔해.
자, 판자를 부수는 게 빠르기 때문에 지금 빨리 돌아가서, 자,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제발 형님 한 번만 버텨주세요. 자, 오케이.
자, 맞을 것 같으면 얘기하세요.
야, 맞을 것 같아요. 돌고? 아, 피해주고? 봤나? 봤나? 또 피해주고?
아, 언제 터뜨려요?
예? 터트리지 마 그냥.
심심하네.
자, 분노 쌓아.
맞으면 드리고 싶은데 심심하네.
호이? 자, 이제 닫아주고.
아, 싸요, 싸요, 싸요.
자, 한 번 더 닫아줘. 여기서 분노를 쌓아요. 자, 분노를 쌓으면서 돌아가면서, 아, 이제 부엉이 아끼자.
아, 근데 분노?
일단 한 대 맞고,
안 맞았는데요?
한 대 맞고 터뜨려. 자, 여기 샤먼으로 가줍니다.
야마리 삐꾸 돌아가지고 멈춰있는데요?
자, 플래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나한테 온다? 요셉징, 급할수록 돌아가란 말이 있다고? 요셉쿤? 요셉쿤? 기절시키고 넘어가지고 부스타! 잠깐만, 저게 밖에 있는 거냐고 안에 있는 거냐고? 큰일 났다고. 안에 있었다고? 난 이제 죽는다고. 돌핑구님 덕분에.
개구멍 거기 있어. 개구멍 거기 있어. 개구멍 찾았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갔다 나갔다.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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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또 항복 받았다. 와.
자.
제가 하는 거 맞냐고요?
어떻게 아셨지? 내가 해준 거? 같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내가 해줬는데?
제가 사실 선지자였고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둘 다 한 거.
돌핑구님이 기계공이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
하이라이트는 제가 둘 다 한 거예요.
우!